지하 상가인데 작년부터 비가 샌다고 좀 봐달라고 하는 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여차저차 하다가 기회가 돼가지고 이번에 가봤죠. 그랬는데 그쪽으로만 새는 게 아니고 비가 흘러 들어가 가지고 옆집까지 피해를 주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확인한다고 뒤편에 가보니까 막 가스통, 배관, 덕트 이런 게 막 개판인 거예요. 그리고 지은 지가 한 50년 이상 되다 보니까 속된 말로 막 썩은 곳도 많아요. 근데 이 사람 손이 안 가니까 막 지붕도 꺼져 있고 바닥도 꺼져 있고, 그러니까 어디로 새는지 가늠도 안 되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좁아가지고 사람 출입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을 못 하겠더라고. 야, 그래서 이 작업 안 한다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유명한 말 있잖아요. 안 되는 사람은 핑계를 찾고 활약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는다, 이런 말 있잖아요. 만약에 내가 손 놓으면은 이분들은 내처럼 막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줄 사람 저는 못 만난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저는 방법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 땅에 비가 안 닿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? 출입이 안 될 정도로 막 되게 좁으면은 반대로 지붕치기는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. 근데 너무 좁아가지고 스카이가 진입이 안 되는 거예요. 천상 로프를 타고 해야 되는데 먼저 렉산 얹을 구조물을 박았죠. 칼부록으로 이렇게 박았는데 그게 앙카 박는 게 아니니까 힘이 그렇게 짱짱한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실리콘을 막 두껍게 해가지고 막 붙였습니다. 그 다음에 렉산을 이렇게 얹었는데 와, 진짜 아예마에 먹고 조심해가 했거든요. 그래서 작업을 마무리를 했는데 이게 로프를 타면은 몸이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내가 딱 서고 싶을 때 서지질 않거든요. 그리고 구조물이 이게 힘이 있는 게 아니니까 혹시나 뭐 어떻게 하다가 내가 받쳐가지고 구조물이 부서졌다 하면 지금까지 들였던 시간과 노력들이 전부 다 도라미 타불되거든요. 완전히 이게 영화 찍었습니다. 이 현장이 지금까지 제가 한 곳 중에 난이도가 최상급이었거든요. 그나마 내가 로프를 탈 수 있어서 가능했지, 만약에 로프도 일당 받는 작업자 같으면은 일을 이렇게 창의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으면은 안 합니다. 만약에 내만 해도 일당 받고 이 하락하면 저는 안 합니다. 건물주 입장에서는 근데 공사를 잘했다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요즘 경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세도 안 나가는 데가 많아요. 실제로 이 건물에도 세가 한두 군데가 안 나가는 곳이 있었어요. 공실이 있었다고. 근데 그 상태에서 옆집에서도 막 비 오면은 크레임 걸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. 그러면 사람 미치거든요. 근데 상태가 막 속된 말로 집꼬라지가 이런데 막 비가 억수같이 온다 그러면 진짜 겁나죠. 폭탄 안고 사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거를 제가 해결을 해드리잖아요. 그러면은 굉장히 나름대로 보람이 있습니다.